아, 이게 둥굴레, 이제 둥굴레가 아마 지금 거의 막판이야. 조금 더 있으면은 싹이 올라와서, 싹이 올라오면은 그 수분이 싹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쪄서 말리면 아주 조그맣게 쪄버려들어. 그래서 지금 싹 나오기 전에 3월 달까지가 아마 채취 적힐 것 같고, 아마 오늘 캐면은 이제 거의 다 둥굴레는 오늘 금년에는 못 캘 것 같은데, 둥굴레 캐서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이게 좀 신기하긴 신기할 거야.
여기 올라가 있네.
여기 이 뿌리만 있어서 잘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원추리야, 원추리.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그 맥문동도 이렇게 생긴 모양이 비슷하잖아.
그러게.
근데 뭐 맥문동하고는 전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원추리 원자 써갖고 환초근이라고 그래, 생약 이름이. 환초근하고 천초근하고 헷갈릴 수도 있잖아.
그치.
천초근은 꼭두선이를 천초근이라고 하고, 이 원추리는 원추리 원자 써갖고 환초근이라고 그러는데, 여기 봐봐봐. 얘가 좀 봄에 다른 식물에 비해서 싹이 좀 일찍 나오는 편이야.
맛있더만.
맛은 있는데 애들이 이제 그냥 법제 안 하고 먹으면 설사할 수 있어.
아삭거리고.
그냥 식감도 좋고 그런데 이게 이제 맛있다고 좀 많이 먹으면 설사해. 그래서 이제 데쳐가지고 찬물에다가 하루 이틀 울켜서 먹으면 괜찮은데, 그냥 데쳐서 바로 먹으면은 그 약한 사람들은 한 서너 시간 지나면은 설사하기 시작해.
청소해야지 뭐, 장청소.
<laughs> 그러니까 이제 설사를 해도 뭐 그렇게 큰 지장은 없는데, 아무래도 설사하면 사람들이 좀 걱정을 하지. 근데 뭐 이제 그 세균 때문에 설사하는 거는 쭉쭉 오랫동안 하잖아.
응.
근데 이런 거 산야초 이런 거 먹고 설사하는 거는 이제 어떤 한계가 있어. 하루 이틀 하다 말어. 그러니까 이제 뭐 그렇게 큰 걱정은 안 해도 되는데, 그냥 뭐 예를 들어 변비 같은 거 있어서 장청소 한번 하고 싶다 그러면 먹어서 설사 한번 해도 돼. 근데 이제 설사하는 게 두렵기는 하겠지.
맞지.
아, 여기 봐라, 여기. 이게 뱀딸기야. 참외라고 하는 뱀딸기.
뱀딸기하고 사람들 양지꽃하고 헷갈려 하더만.
그러니까 양지꽃은 햇볕 많은 데도 자라고, 이 뱀딸기는 좀 습한 데도 자라고 그래.
응.
이게 지금 어렸을 때는 이제 구분하기 어려울 낀데, 이게 지금 얘네들이 추위에도 엄청 강하잖아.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암 치료할 때 이걸 넣으면 훨씬 더 효과가 더 좋대.
그대로.
이 원추리는 염증 해결도 해줘.
한쪽은.
음.
그래서 심장에도 좋고 여자들 생리통이나 생리불순에도 아주 좋아. 아, 요거 봐라, 이거.
법제만 잘하면 되네.
응. 요거는 지금 이게 산마야.
음.
산마인데 이렇게 지금 자꾸 자꾸 커지잖아.
<laughs>
응, 이게 마는 1년생인데 이제 그 왜 이렇게 커지냐면 그 얘가 이제 여기 내지에서 싹이 이제 나오잖아.
음.
싹이 나오고 이 뿌리가 이렇게 다시 내려.
음.
다시 내리면 이 어미 이 뿌리의 영양분을 이제 그 새끼가 빨아먹어.
음.
그러니까 얘는 이제 봄 돼서 싹이 나오면 이제 여름 가을까지 얘들 잘 또 썩어버려.
음.
썩어서 이제 항상 요렇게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더 커지고 더 커지고 요런 거는 지금 훨씬 더 커진 거야.
음.
그러니까 요런 애들 영향을 받아서 훨씬 더 커진 거야. 그래서 막 오래 묵어서 크면 한 1m 이상도 커. 굉장히 두꺼워지지.
음.
근데 이 마는 이제 위장, 비장에 아주 좋은데 요거를 술 담아서 먹으면 신장에도 좋아. 이게 보약이야.
음.
굉장히 맛있는 보약이. 산에 있는 애들은 그 밭에서 캔 거보다 맛이 훨씬 더 좋고, 여기 이렇게 이거 이렇게 자르면 이 안에 이렇게 봐봐. 섬유질 있지? 찐득찐득하게. 자, 보여? 거미줄처럼 보이잖아.
잘, 잘, 잘 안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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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안 보여? 응, 응, 응.
거미줄처럼.
그래서 어렸을 때는 요거를 이렇게 살짝 연한 부분 있잖아. 목 같은데.
예.
그런 데를 이렇게 문질러 놓으면 따끔따끔해. 마르면서 이렇게 자꾸 당기면서.
아,
어. 그래서 이게 이렇게 생기는 게 그 두충나무 이파리도 이렇게 생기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구워 먹어도 맛있고, 요구르트 같은 데다 갈아서 먹어도 되고, 식사 대용으로 써도 돼.
음. 사람들이 요구르트에다 갈아 먹더만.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냥 요렇게 심어도 되고, 여기 뇌두만 잘라서 심어도 돼.
다시 나온다.
근데 얘들은 이제 산에서 크는 거라서 겨울에도 안 썩어. 밭에서 키우는 애들은 겨울에 이제 얼면 썩잖아.
그래. 캐기가 힘들지.
이게, 그래서 요것들은 요렇게 이제 캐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요런 애들은 이제 몇 년 묵은 거야. 한 3, 4년 정도.
위에 좋다 그랬나, 이게?
위에, 위 비장하고 신장 방광에 좋아.
음.
요거는 좀 특이하게 생기기도 했는데 무릇이야, 무릇.
파같이 생겼네. 쪽파.
파처럼 생기고. 야, 무릇인데 이 무릇이 그 백합과 식물이잖아.
응.
그러니까 이제 그 봄에 일찍 나오는 달래 있잖아.
응.
달래 생약 이름이 소산이거든.
소산. 응.
그리고 마늘을 대산이라고 그래.
응.
근데 이 무릇을 원래 이제 생약 이름은 면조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천산이라고 부르기도 해.
천산.
그러니까 소산보다는 대산이 효과가 좋고 대산보다는 천산이 효과가 좋을 것 같잖아.
대산보다는 천산. 그치.
얘들은 이제 폐대장에 기경을 하는데 요 구근을 달여가지고 엿과 먹었어, 어렸을 때는. 지금 얘가 맛이 애린 맛이 있어.
난 기억이 없는데.
도시 사는 사람들은 잘 못 먹었을 테고 시골 사는 사람들이 이걸 먹었어. 근데 그 엿과 먹어도 좀 애린 맛이 있어. 근데 폐대장에 기경하는 게 매운맛이라고 그랬잖아.
응.
근데 매운맛은 캡사이신의 매운맛도 매운맛이라고 하지만 애리고 화하고 그런 것들도 매운맛이라고 표현한다고 그랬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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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런 맛이 나, 애린 맛.
응.
근데 이제 폐대장에는 아주 좋다.
응.
여기는 얘는 <laughs> 으름덩굴이야.
뭐요? 얼음, 얼음이구나.
으름덩굴 이제 뭐 그 굵기가, 줄기 굵기가 손가락 이상만큼 크면 뿌리 캐기가 쉽지 않잖아.
그쵸.
그 얘네들은 이제 뿌리가 이렇게 잘 캐져.
응.
그러니까 목통이라고 그래갖고 소변 잘 못 보시는 사람들한테 아주 좋아.
응.
달여서 먹어도 되고, 뭐 뿌리 캐기가 힘들면 저 줄기 잘라서 달여 먹어도 맛있어. 달짝지근해. 이것도 좀 특이한데 이게 뭐냐면
뭐냐?
영란이야, 영란. 은방울꽃.
그 뭐,
은방울꽃인데 처음에 싹 나올 때는 은방울꽃하고 둥글레하고 비슷하잖아.
둥글레. 응.
근데 이렇게 벌어지면 은방울꽃은 이파리가 2장 내지 3장밖에 안 되잖아.
맞아. 꽃은 이쁘더만.
얘는 이제 생약 이름이 영란인데 요 심장약이야.
응.
심장에 좋은데 이제 과량 복용하면 심장이 정지된대. 그러니까 죽을 수도 있다는 거야.
가려 먹어야겠네.
독초야. 그러니까 가능하면 얘네들을 안 먹는 걸로.
응.
<laughs> 오늘 이게 둥글레 캐면서 이제 봤으니까 이제 얘를 다시 이렇게 묻어주면
묻어줘. 묻어줘, 묻어. 응.
이제 또 살겠지.
그러니까.
잘 살겠네.
이것도 으름덩굴 뿌리야.
뭐야? 얼음덩굴.
응.
여기 완전 얼음덩굴 쩔었네.
그냥 으름덩굴 이렇게 덩굴로 지나가다가, 덩굴을 지나가다가 뿌리가 내릴 수도 있고, 또 씨 떨어져서 내릴 수도 있어.
덩굴 속이라 아주. 아이고. 여기 덩굴 속에 아주 그냥 둥글레 좀 봐. 와, 여기가 크다.
원래 저기 크지?
응. 아유. 근데 캐기가 진상이겠다.
머지 않아. 이제 뭐 봄 나물 먹으려고 하겠다.
이거 걷어치면서 캐야겠네. 잘 캐봅시다.
이제 나물 싹 나오면 나물로 먹어.
알았습니다.